걸어와. South로 걸어와. 자기 여기서 north로 유지. North에 유지.
에스커리 정면이야.
North에 퍼져. N E 퍼져. N E 퍼져. N E 퍼져. N E 퍼져. 에스커리 어디고 베이저스가 어디?
에스더블유
오케이. 엔더블유로 와. 지금부터 엔더블유로 와. 다시 엔더블유 걸어와. Defense tanker south 늦춰주면서 엔더블유 걸어와.
다 같이 있어. 다 같이 돌아. 다 같이 돌아.
벨링 후방 봐주세요. 벨링.
네.
오케이. Northwest로 퍼져.
다시 그쪽으로 턴. 다시 그쪽으로 턴.
어. Northwest로 퍼져.
다 같이 있어. 다 같이 있어.
Northwest로 퍼져. 어, northwest로 퍼져. 나보다 northwest로 가야 돼.
Q 한, 벨링 Q 한 번씩.
알겠지? 다시 southwest로 와.
네.
Southwest로 와. Southwest로 와.
완전 저 후미, 완전 후미.
South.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샤콜로랑 있어요.
Southwest로 와.
네, 저 후미
Southwest로 와.
여기 에스더블유 이쪽 ping으로 베이저스.
보는 중.
Inside beetle 있으니까 beetle 잘 끌어주세요.
West로 와 west로. West로 와 west로. West로 와 west로 west로. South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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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와.
저 small choke 보는 중.
지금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지금 east로 east로.
오케이. East 썼어요.
지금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하면서 south
East 썼어요. 저 일 번.
저 small choke 딴 데
west로 빼. Full 디펜 하면서
비틀 쓰고 있어요.
썼어요.
south west로 빼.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번도 빠졌고.
Full 디펜 하면서 south west로 빼. Full 디펜 해야 돼 여러분. 얘네 기어 존나 세.
풍뎅이 풍뎅이 디펜 돼요?
빨리 정신 차려. South west로 와. 빨리 south west로 와. 너무 깊게 가면 안 돼. South west로 와 빨리. South west로 와.
풍뎅이 지금 디펜 썼나요?
South west로 와.
네, 비틀 썼어요.
South west로 와.
비틀 썼어요.
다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턴. North로 턴. North로 턴. North로 턴. North로 턴.
저 본대랑 있어요. 저 샤콜로 옆에 있어요.
North west로 가.
저.
나보다 north west로 가. North west로 집중 안 해?
저 잠깐만.
North west로 가. North west로 가. North west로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저 썼어요. 일 번.
비틀도 쓰고 있어요.
엉클몬만
네.
앞에 앞에 썼어요.
엉클몬만 지금 에스이로 오, 사, 삼, 이, 일.
에스이 쪽, 어? S 깔았어요.
엉클몬만 에스이로.
아.
아, 나 engage 못 쓴다.
나머지 유지. 나머지 유지.
네.
이 번 벨링 올 수 있어요?
나머지 유지. 나머지 유지. 나머지 유지. 나머지 northwest 퍼져있어.
저 뜨고 있어요, 에스이 쪽.
퍼져있어. 대기 대기 대기. 걸어와봐 걸어와봐.
앞에 썼나요?
South로 걸어와봐. 저 south로 걸어와봐. 지금 에스이 벽에 에스이 쪽으로 오, 사, 삼, 이,
벨링 cool 좀.
저 십사 초.
일. 지금 south로 지금
써야 돼요.
자, 써볼게요.
south로.
저 먼저 쓸게요. 저 먼저.
네, 먼저 쓰세요.
빠져 빠져 빠져.
저
다시
엉클 cool 십 초, cool
썼어요.
west.
십 초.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어, 왜,
비틀 없어요.
지금 디펜.
west 썼나요?
저 피 삼분의 일.
West.
정신 안 차려? North 디펜해.
West 좀 살려줘.
North west로 빼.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쿨온, 쿨온.
어디까지 가는 거야? North west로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서 유지. 빼서 유지.
저, 저 샤콜로 옆에 있어요.
여기서 유지. 힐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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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대기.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저 백만 갈아타는 중.
지금 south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지금 south로 지금 south로.
일 번 썼어요.
자, 지금부터 디펜 north west로 빠지면서 지금 디펜스 애들 들어올 거야.
앞에서. 이 번 준비.
애들 들어올 거야.
디펜스 준비. 이 번.
정신 차려. 애들 들어올 거야.
비틀 쓰고 있어요.
백만 못 탔어요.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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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썼어요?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아니, 아니요. 저 백만 내렸어요.
지금부터 S로 걸어와. S로 걸어와.
내렸어요.
어, 내렸어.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오케이.
걸어와 걸어와. 노스 조심. 노스 조심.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큐더블유 계속해. 큐더블유 계속해. S로 걸어와.
West bomb squad.
이 계속 걸어와. 계속 걸어와. S로 깊게 오, 사, 삼, 이,
후방 봐주세요. 이 번 오면.
저 아직, 아직.
네.
일. 지금 S로 깊게. S로 깊게. S로 깊게. Clap 보고 뒤에 north east로 빠져.
네, 저 백만 탔어요.
North east로 빠져. North east로 빠져. 지금부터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일 번 빠, 일 번 썼어요, 일단.
비틀 쓰고 있어요.
디펜 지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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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후방에서.
N으로 퍼져.
저, 저 서,
엔더블유 턴.
N으로 퍼져.
후방 썼어요. 후방. 후방 썼어요.
어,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몽실님 기준 west.
N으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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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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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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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어, 나 저 일단 빠져나올게요, 저는.
저
유지 유지
이제 쓰셔야 돼요. 저 cool
이번, 이번 턴에 갈아야
유지. West로
West
cool 십사 초.
돼요.
걸어와.
에스턴.
West로 걸어와. West로 지금 west로 정확하게 west로 오, 사, 삼, 이, 일.
이번 턴에 갈아야 돼요.
저 west로 지금 west west west.
아, 나 일단 갈아타야 돼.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네, 저, 저 디펜 눌렀어요.
North로 퍼져. 스킬 받고 north로 퍼져. 지금 디펜 해야 돼.
몽실님 쪽.
Res 먹어. Res 먹어, res 먹어. 얘 들어와, 얘 들어와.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비트 쓰고 있어요.
North로, north로, north로. 나 보고 north로.
비트 갈아야 될 듯?
지금 유지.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어디까지 뺄 거야?
에스이에 킹저스트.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유지. 그만 빼고 유지.
비트 터졌어요?
그만 빼고 유지, 유지, 유지. 에스로 걸어와. 에스로 걸어와. 에스로 걸어와. 에스로 걸어와. 에스로 걸어와. South로 지금 깊숙하게 오, 에스로 사, 삼, 이, 일. 지금 에스로, 지금 에스로, 지금 에스로. 지금 자, 지금 north에 퍼져서 유지.
타는 중 저.
저 이 디펜 켰어요.
지금 디펜스 할 준비. Choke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디펜 켰어요, choke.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사람들 살려, 사람들 살려.
저 타고 가는 중이에요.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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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합류할게요.
네.
유지. 그만 빼, 그만 빼, 그만 빼. 에스로 와. 아예 다시, 다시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킹저스 어디 갔어? 킹저스 어디 갔어?
저 합류해야 돼. 한, 저 샤콜로 옆에 있어.
예, 흩어지고 있어, 흩어지고 있어. F.
벨링 저 먼저 쓸게요, 이번에.
어디, 어디?
쓰셔도 돼요.
다 흩어지고 있어.
비트 타고 있어요?
Mount up 중.
오케이. Catch. 끝났어.
끝났나? 아우, 대박인데?
West로 와, west로 와. Northwest 와봐, northwest 와봐, northwest 와봐. Northwest 신발 써. 지금 catch할 거 다 catch. 오, 사, 삼, 이, 일. 다 잡을 거 잡아.
뭐 언제 이렇게 잡았대? 나는 아
다 잡아.
대박인데?
여러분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항상 내가 이야기한 거 잘 들어. 나한테서 멀어지면은 살려줄 수가 없어. 알겠지? 각 길드 내 위치 항상 체크하고 ping 찍어.
와우, 팔 점 삼 잡음.
길드원들 모르겠으면.
너무 맛있다.
부럽다.
Northwest 올라오면서 catch하세요. Northwest 올라오면서 catch하세요.
이게 저예요.
Northwest 신발 써. 지금 아치 앞에 오, 사, 삼, 이, 일. 지금 northwest catch.
나 내려서 나도 때릴래. 뒤졌다 너.
여러분 이제 그만하고 south west gate로 모일게. 게이트로 모여. 게이트로 모여.
Fast mount 탈게요.
죽은 사람들.